요즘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아.
음,
최근 주택시장 분위기가 좀 꺾였어요.
음.
추석 지나고 이제 집값이 좀 떨어지고 상승분도 반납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최근 뉴스 보면 뭐 또 뭘.
나 그거 봤어. 나 그거 봤어, 진짜. 그거 무슨 5억인가? 7억 뭐 아파트 가격 떨어졌다고.
오늘 그 얘기 해보려고.
아, 진짜?
7억 떨어진 아파트도 있고 강남에 5억이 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알고 싶다.
그니까. 음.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그것이 알고 싶다. 한번 분석을 해보더라. 추적 60분 같은.
근데 그래서 생각하니, 아, 이 정도면 나도 좀 비벼볼만 하지 않나.
비벼 볼 것 같아? 7억 떨어지면 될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했지.
자, 그러면 우리 딸이 한번 비벼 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억 떨어진 아파트가 무슨 아파트?
뭔데요?
원베일리.
원베일리?
신반포 3차 재건축한 원베일리. 원베일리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얼마인 줄 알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
얼만데요? 그냥 7억 5억만 맞죠, 저는.
자, 신반포 3차 경남 아파트를 재건축한 아파트인데요. 23개 동 2990세대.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고터 옆에 있어.
어,
래미안 퍼스티지 북쪽.
어, 알죠.
래미안 퍼스티지 유명하잖아. 북쪽에 있는데 2023년 8월에 입주했습니다. 따끈따끈한 새 아파트인데 7억 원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진짜 7억 원이 떨어졌을까? 7월에 45억 9천 거래됐다.
45억? 와.
45억 9천에 거래가 됐고 11억에 38억 5천. 그래 7억 떨어진 게요.
아,
38억이요. 7억 떨어져서 38억 5천이요. 근데 진짜 7억이 떨어졌을까? 분석을 해보자고요.
음,
실거래가를 한번 보자고. 그러면 이 표 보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최고가가 나온 7월에 45억 9천이 나왔는데 다른 동에 다른 층은 얼마에 거래가 됐을까? 표본이 비슷해야 되잖아.
음,
봐. 자, 8일에 7월 8일에 28억 7천짜리도 있죠?
음,
45억 9억이 13층인데 28억 7천은 16층입니다.
어,
24층에 37억 9천짜리도 있죠? 39억, 38억, 37억. 어때? 편차가 다양하잖아.
음,
그러니까 45억에서 38억으로 떨어졌다라기보다는 동이나 층에 따라서 가격 분포가 다양한 거지. 자, 11월에 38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 9월에 보니까 39억 4천도 있고 43억도 있지.
음.
그러니까 그러면 45억 9천에서 43억하고 비교해보면 뭐 2억 밖에 안 떨어졌을 수도 있고.
그렇네.
그러니까 그리고 반대로 39억짜리도 있잖아. 그럼 39억하고 38억하고 5천하고 비교해보면 5천밖에 안 떨어졌을 수도 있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2990세대 정도 되잖아. 아까 동이 몇 동? 23개 동이라고 하니까 동에 따라서 층에 따라서 한강 조망이 나오면 더 비쌀 것이고, 길가 동에 소음이 노출이 되면 좀 저렴할 것이고, 편차가 굉장히 크다.
음,
그리고 이제 입주해가지고 입주 물량이 막 나와.
음,
막 나오니까 급한 사람들은 좀 저렴하게 팔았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편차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7월에 가장 높게 거래된 거, 11월에 낮게 거래된 거를 두 개를 뽑아서 7억 떨어졌다라고 자극적인 뉴스를 쓰면 아니 아니다 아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말은 아닌데 기사가 약간 낚시 같은 어그로 끄는 거지.
살짝 어그로 끄는 거네.
그러면 우리 그 연애 뉴스 같은 것도 막 그렇잖아.
음, 음.
이건 뭐지?
하고 클릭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면 아니야.
들어가 보면 아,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혼 이유는 딱 들어가 보면 이유 안 나와. 그런 거지. 7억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알고 보니까 사실 이건 떨어졌다고 할 수도 없다.
음,
편차가 굉장히 큰데, 예를 들어서 뭐 1억짜리도 있고 1억 5천짜리도 2억짜리도 있는데 잘 유리한 것만 딱 뽑아가지고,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친구가 있고 못하는 친구가 있는데 못하는 친구와 잘하는 친구하고 비교해보면 무슨 성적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 이럴 수도 있고, 공부 못하는 친구끼리 비교해보면 몇 등 차이가 안 날 수도 있고, 그런 차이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뉴스가 어그로 끌었다 라고 보여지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5억 떨어진 거.
5억은 뭔데?
5억 떨어진 아파트는 대치동입니다. 교육 1번지, 우리 민지가 싫어하는 교육입니다.
대치동?
교육 1번지에 <laughs> 대치동 삼성 1차 아파트인데 5억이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정말 싫어해요.
삼성 1차 아파트는요, 14개 동 960세대고 2000년에 입주했고요. 용적률은 261%인데 요것도 따져보자고, 팩트체크 하자고요.
네,
자, 보면 최고가가 18억 7천이네. 2021년에 18억 7천 찍었고, 자, 전용 59입니다. 24평, 25평. 11월, 같은 11월이에요.
네.
11월인데 11월 4일에 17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22층이?
17억.
예, 17억이요.
음.
16일, 11월 16일에 3층이 12억에 거래가 됩니다. 그거 5억 떨어졌다.
헐, 근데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이상하지?
응,
근데 이거는 표본이 되게 많으면, 거래가 많이 되면 이게 거래가 되는데, 11월에 딱 두 개 거래되고, 그 다음 7월인데 7월이 16억 6천, 6월에 16억 2,500, 16억 6천, 15억 5천.
응, 응,
15억까지는 봐줄 수 있다 쳐.
응.
그치? 근데 아무리 3층이라도 12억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응?
급매인가? 급매인가?
아무리 급매라도. 그러면 돌아가 보자고. 쭉 언제로?
응.
2020년, 2021년에 버블이 많았으니까 2019년으로 돌아가 보면 2019년에 얼마가 거래가 됐냐면 2019년 10월에 15억 7,600.
15억?
1층이.
응,
2019년에도 15억 7천인데 갑자기 지금 아무리 집값이 좀 꺾였다고 한들 2019년보다 더 낮게 2012년 12억이면 2018년 1월 가격이거든.
응. 어.
5년 전 가격.
가족 간의 거래인가?
예리한데?
그거를 특수관계의 부당거래.
음,
특수관계. 그러니까 아빠하고 민지하고 특수관계야.
음, 음, 음,
모르는 사람이 아니잖아. 특수관계는 가족끼리, 부모 자식 간에도 특수관계가 될 수도 있고 회사의 대표나 직원들도 특수관계지.
어,
대표가 직원 이사 불러가지고 야, 우리 집 거래하는데 이렇게 좀 저렴하게 짜고 치자. 이게 다 특수관계야.
음.
특수관계끼리 저렴하게 부당거래 기준이 얼마? 30%.
30%?
30%. 3억 30%인데 30% 넘어가게 되면 국세청에서 볼 때 야, 니들 짜고 쳤네. 이상해, 너희들. 딱 잡아내. 그러면 17억이잖아.
어,
11월에. 17억에 30%면 얼마? 0.7 곱하면 11억 9천.
11억 9천?
아까 얼마 거래됐지?
아, 12억. 딱 안 걸리게 했네.
안 걸리게 딱 12억 했잖아.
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거래가 된 거는 맞아.
음.
맞는데 이거는 일반적인 매물이 아니라 민재하고 아빠하고, 그러니까 아빠가 예를 들어서 17억짜리가 있는데 증여를 하게 되면 증여세를 내야 되잖아.
아, 특수관계. 음, 음,
17억이면 증여세가 제법 많이 나오지.
그치.
아까 1억이 뭐 1,000만 원, 1억에서 5억 사이가 2천만 원, 아 20% 이래 되잖아.
응,
17억이면 몇 억 정도 내야 되니까. 그쵸?
아,
적어도 몇 억 내야지.
음,
그러니까 몇 억 내기 아까우니까 그냥 매매로 퉁쳐버. 아빠는 어차피 뭐 비과세 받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받으면 세금 얼마 안 나오니까 민지한테 매매로 넘겨버리는데 그냥 넘기지 않고 저렴하게 넘겨버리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이거는 특수관계다.
와,
그래서 이런 건 우리가 뭔가 이상해.
음,
그래서 아, 현장 가가지고 아, 5억 떨어졌으니까 나 5억 떨어진 물건 주세요. 그러면 그런 물건은 없다. 네이버 매물 보니까 17억에서 20억 정도 나오더라고 지금 또.
음,
그러니까 이런 걸 확인할 때는 특수거래의 부당거래인, 특수관계의 부당거래인지 한번 30% 차이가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매물이 얼마 나오는지도 한번 보고 현장 분위기, 시간 되면 현장 부동산에 가서도 한번 물어보고 하면 이거는 99% 특수관계다. 그래서 지금 또 뉴스 보면 강남에 5억 떨어졌고 이런 거 나와.
특수관계.
그러니까 기자들이 제대로 팩트 체크를 안 한 거지.
음,
그냥 실거래 내용만 보고 5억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팩트 체크해보면 이렇게 나온다.
음,
참, 우리 오늘 완전 추적 60분. 그것이 알고 싶나 오늘 제대로 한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을 해봐야 된다. 뭔가 강남이 조금 조정이 되더라도 이렇게 조정되진 않습니다.
음,
이렇게 조정될 때는 진짜 한번 막 휘몰아칠 때 공포가 지배가 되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막 패닉 셀이라고 하잖아. 집주인들이 막 미쳐가지고 공포에 질려가지고 막 집어 던질 때, 그럴 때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요즘 같은 분위기에 꺾였다라고 해서 우리가 집주인 같으면 17억? 급매라도 16억, 15억이면 팔 수 있는 물건을 왜 10억이, 12억에 파냐고.
그치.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런 걸 보고 희망을 가지면 안 되네.
희망 가지면 말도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상식을 벗어나면 말이 안 된다. 이런 특수관계, 이런 부당거래가 가끔씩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흥분하지 말자.
음.
그래서 꼼꼼히 체크해 보면 현재 상황이 다 보인다. 5억, 7억 떨어진 거는 말이 되지 않고 지금 강남에서 한 5천만 원, 1억 정도 가격을 내린 물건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이렇게 뚝뚝뚝뚝 2018년 가격 수준으로 가기에는 아직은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 오늘 팩트체크 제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아주 도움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진짜 도움이 됐어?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찝어주는 아빠와 딸 아주 좋은 방송입니다. 이제 앞으로 더 심층 취재로 우리 그것이 알고 싶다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